안녕하세요, 자동차 매니아 여러분. Carclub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설의 이름, 속도의 상징이자 예술 작품이라 불리는 슈퍼카 이천이십육 년형 부가티 시론의 새롭게 바뀐 외관과 디자인 요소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주선을 닮은 이 아름다운 머신, 과연 어떤 변화를 맞이했을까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본론 시작! 이천이십육 년형 부가티 시론은 이전 모델들과는 차원이 다른 진화를 보여줍니다. 전 세계 슈퍼카 팬들을 열광시킬 만한 디자인 업그레이드가 적용되었으며 더욱 공격적이고 정교한 외형을 갖추고 돌아왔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은 차량 전면입니다. 전면 그릴은 이전보다 더 넓고 입체감 있게 설계되어 공기의 흐름을 능동적으로 제어하며 별표별표 부가티 특유의 말발굽형, C자형 시그니처 그릴 별표별표이 더욱 깊이 있고 대담하게 강조되어 차량의 존재감을 극대화시킵니다. 중앙에는 황금빛 부가티 엠블럼이 자리 잡고 있으며 이는 한정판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헤드라이트 디자인도 상당히 미래지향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줄로 나눠진 엘이디 조명이 마치 고성능 드론의 눈처럼 섬세하고 정교하게 빛나며 야간 주행에서도 날카로운 인상을 전달합니다. 보닛 위에는 공기역학을 고려한 이중 에어 벤트가 자리하고 있어 앞바퀴의 공기 흐름을 조절하고 엔진 냉각을 돕습니다. 이로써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측면으로 이동해보면 부가티 특유의 곡선미와 근육질 형태가 돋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시론은 기존보다 차체가 약간 낮고 넓어졌으며 측면의 C라인 디자인이 더욱 날카롭게 조각되어 공기 흐름을 유도하고 전체적인 스포티함을 강조합니다. 휠은 새롭게 디자인된 이십일 인치 초경량 카본 휠이 적용되었으며 브레이크 캘리퍼는 시선을 사로잡는 금색과 블랙의 투톤 컬러로 마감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타이어는 미쉐린과 공동 개발한 하이퍼카 전용 모델로 고속에서도 극강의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사이드미러 또한 기존보다 얇고 길게 디자인되어 공기 저항을 최소화합니다. 사이드 패널에는 active air vent가 숨겨져 있어 주행 속도에 따라 자동으로 열리며 냉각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차량의 뒷모습은 그야말로 예술의 정점입니다. 후면은 완전히 새롭게 설계되었으며 full wide 오엘이디 rear lamp가 차량 전체 너비를 가로지르며 마치 붉은 섬광처럼 빛납니다. 가운데에는 부가티 레터링이 은은하게 떠오르며 아래쪽에는 에프원 스타일의 디퓨저와 커다란 중앙 배기구가 존재감을 과시합니다. Rear wing은 active 스포일러 방식으로 속도와 브레이킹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각도를 조절합니다. 최고 속도에서 윙이 완전히 수평으로 펼쳐질 때의 모습은 마치 비행기 이륙을 연상시킵니다. 차체 소재는 초경량 티타늄 합금과 탄소 섬유가 결합되어 놀라운 강성과 경량화를 동시에 이뤄냈습니다. 이러한 기술 덕분에 이천이십육 시론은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을 단 이 점 일 초 만에 이뤄낼 수 있습니다.
컬러 옵션도 매우 다양해졌습니다. 전통적인 부가티 블루 외에도 rose gold, matte black, carbon silver, neo lavender 등 한정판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색상들이 제공됩니다. 고객은 주문 시 맞춤형 색상 및 디테일 변경도 가능합니다. 자동차 하부까지 섬세하게 조각된 디자인이 특징이며 하부 에어로 시스템은 race car 못지않은 downforce를 제공합니다. 실제로 이 모델은 공도에서도 트랙 퍼포먼스를 재현할 수 있는 하이퍼카로 설계되었습니다. 도어 디자인은 여전히 전통적인 사이드 오픈 방식이지만 개폐 각도가 확장되어 더욱 고급스럽고 실용적으로 진화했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부가티 특유의 우아한 welcome light와 함께 부드러운 조명이 내부를 비춥니다. 이 외관 디자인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말 그대로 예술 조각품입니다. 기술과 디자인의 정수를 한데 모아 완성된 이천이십육 년형 부가티 시론은 자동차 팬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꿈꾸는 궁극의 dream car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Outro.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부가티 시론의 외관 디자인에 대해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하나의 철학과 예술, 그리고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멋진 슈퍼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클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